오늘은 변경된 로켓그로스 수수료 좀 이슈인데요. 마진 계산기를 만들어 가지고 배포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수수료가 어떻게 변경된 건지에 대해서는 많은 유튜버 분들이 뭐 얘기도 하시고 뭐 단톡방에서도 얘기가 많고 한데, 간단하게 짚어보고 제가 그거를 계산기에 어떻게 반영해 놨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쿠팡 수수료가 기본적으로 그로스 수수료가 판매 수수료랑 입출고 요금, 배송 요금, 보관 요금, 부가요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아직 부가요금 같은 경우는 반품 뭐 이런 비용이라고 하는데 올해까지는 무료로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볼 거는 수수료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반영, 그리고 입출고 요금, 배송 요금, 그다음 보관 요금, 이 세 가지, 네 가지죠. 네 가지를 보고 할 건데, 수수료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기존의 쿠팡 마켓플레이스 카테고리별 수수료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죠. 다음 fulfillment 서비스 요금이 좀 복잡해졌어요. 그쵸? 입출고 요금과 여기 보면 입출고 요금, 그 다음에 배송 요금이 사이즈별로 부과가 되어 있는데, 이 사이즈도 보시면 물음표 옆에 갖다 두시면은 사이즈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사이즈도 개별 상품 크기예요. 아마 포장 단위일 거예요. 근데 이제 사이즈가 스몰 경우에는 500, 329, 309 이하고, 부피 CBM은 0.017 이하, 중량 5kg 이하. 제가 보기에 0.017 CBM 이하인데 중량이 5kg이 넘는 거는 정말 쇳덩어리 같은 아령 이런 거 아니면은 크게 0.017을 넘어가지 않을 것 같아서 대략 스몰은 0.017 CBM 이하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0.017만 외우면 될 거가 그거 기준으로 미디움하고 라지가 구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기준으로 입출고 요금 small, medium, large, 배송 요금 small, medium, large가 있는데, 여기에 곱하기 부가세로도 붙겠죠. 여기에 지금 부가세가 별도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쿠팡에서의 카테고리별 수수료도 또 부가세가 별도예요. VAT는 별도입니다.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VAT가 별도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입출고 요금도 VAT가 별도고, 배송 요금도 small, medium, large에 따라서 VAT가 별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 좀 보관 요금이 처음에는 60일까지 면제니까 60일까지 어떻게든 팔아야지 라는 생각으로 두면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근데 뭐 안 팔릴 수도 있잖아요. 그럼 뭐 빼면 돼요. 그래도 계산은 해봐야겠죠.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60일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일단은 마진 계산기에 넣어놨어요. 60일을 넘어가는 순간부터 CBM당, 1CBM당 3,000원이라는 거를, 이것도 개당이에요. 개당 요금을 해놨고, 그 다음에 부가요금, 이 부분은 올해 중으로는 반영을 안 한다고 되어 있는 것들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품 폐기 비용, 이거는 그러면 일단 마진에다가 넣진 않을게요. 그 다음에 할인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제가 조금 쿠팡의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인데, 분명히 카테고리별 할인 상세라고 해놓고는 들어가서 보면은 이게 웃긴 게, 우리가 마켓플레이스에서 적용되는 그 할인 내용을 적용하는 이 카테고리랑 이거랑 전혀 달라요. 그래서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이거 자칫 실수하면은 뭐 적자는 너희가 떠안아라, 니네가 실수한 거니까 라고 할 수 있을, 이거는 조금 쿠팡에서 개선을 다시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신발 같은 경우에 패션 신발과 스포츠 신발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주는데, 어떤 게 패션 신발이고 어떤 게 스포츠 신발인지 구분이 너무 불명확하죠, 이런 거는. 근데 게다가 우리가 아까 본 마켓플레이스의 수수료를 보면은 또 저 카테고리는 없어요. 제가 못 찾는 건지 찾을 수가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저게 패션 잡화에 들어가겠죠? 근데 패션 잡화, 저렇게 좀 뭔가 애매하게 패션 잡화라고 돼 있는 게 아니고 신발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게 패션 잡화 의류에 들어가나 패션 잡화에 들어가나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쿠팡에서 오히려 이쪽 말고 새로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누지 말고 기존 마켓플레이스 기준으로 할인을 해줄 거면 좀 알아보기 쉽게 해줘야 우리가 마진 계산하기가 좀 쉬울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좀 잘못 만든 거 아닌가. 사실 이게 할인해 주니까 고맙다. 근데 얼마나 할인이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마진 계산이 힘들잖아요. 그 부분은 추후에 뭐 쿠팡이 공지를 따로 해준다거나 하길 기대하면서, 제가 그러면은 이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제가 마진 계산기에 넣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첫 페이지에 첫 시트에 밑 시트를 이렇게 나눠놨는데, 시트에 제 얼굴을 자랑스럽게 넣어놨고요. 마진 계산기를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눠놨어요. 소싱 정보하는 부분하고 쿠팡 수수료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 광고비 부분, 그리고 보관비 부분 이렇게 넣어놨는데, 위에 이렇게 그룹으로 묶으면은 이 부분 내가 보기 싫은 부분들은 이렇게 그냥 빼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는 나중에 그냥 기본적으로 내가 정말 알아야 할 정보들만 보이게 이렇게 해놨고, 나중에 내가 보관비에 대해서만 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여셔도 되고, 여기는 광고비에 대해서만 좀 다시 보고 싶다, 소싱 정보에 대한 것도 알고 싶다, 이렇게 해놨고, 수수료 관련된 부분인데, 수수료는 수수료 카테고리 부분 여기 있죠. 수수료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이 카테고리를 여기 밑에 수수료 카테고리 시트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본인이 가져갈 카테고리가 태블릿 PC다, 뭐 냉장고다, 세탁기다 이렇게 있죠. 여기에 있는 거를 복사해서 그대로 여기다가 값만 붙여넣기 하면 수수료율이 바뀌는 거 보이셨죠? 이렇게 바뀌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할인 카테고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수수료 카테고리랑 또 다르게 해놨어요, 얘네가. 근데 그것도 가격별로 또 다르게 해놨죠. 그래서 제가 그 시트를 여기다 이렇게 갖다 넣어놨는데, 여기에 있는 할인 카테고리 2차 분류에 있는 거를 이것도 복사해서 마진 계산기에 값만 붙여넣기를 넣으면은 할인이 얼마가 되는지, 이 도출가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 그거를 이렇게 복잡한 수식을 겨우겨우 만들어내 가지고 분류가 된 다음 그 가격이 얼마나 할인되는지를 계산해서 이쪽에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패키징 사이즈가 있어요. 이 패키징 사이즈는 제품 사이즈 관련 들어가신 다음에 가로, 세로, 높이를 넣으면 CBM이 나올 거예요. 뭐 300, 200, 200 뭐 이렇게 나오면 0.012가 나오죠. 0.012. 보통 이제 0.012 하면은 여기 보면 스몰이잖아요. 들어가서 여기 small, medium, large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은 이렇게 입출고비가 VAT 포함해서 바뀌게 됩니다. 여기까지 일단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은 여기 광고비인데요. 광고비에는 하루에 내가 이 제품의 하나의 광고 세팅 비용을 얼마를 넣어놨는지에 따라서 최저 광고 수익률을 얼마 이상 잡아야 되며 하루에 몇 개 이상 팔아야 수익이 나오는지 계산해 놓은 셀이고요. 그 다음에 보관비 같은 경우는 내가 입고 기준을 일단 넣고 그 다음에 60일부터 비용이 발생하니까 D 플러스 60일을 넣어놨고, 그 다음 CBM은 아까 여기 제품 사이즈 관련 들어갔을 때 나왔던 그 CBM을 집어넣으시고, 계산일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넣고 싶으면 그냥 오늘 날짜 넣으시고, 만약에 5월 30일 기준으로 넣고 싶다 그러면 이걸 특정일로 바꾸신 다음에 날짜를 넣으시면 보관 일수가 그때까지 얼마면서 개당 보관비가 얼마다, 이렇게까지 계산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제가 조심스러운 게 돈 관련된 어떻게 보면 계산기잖아요. 그래서 혹시 오류가 발생해서 마진이 뭐 잘못 나왔다, 그래서 뭐 적자를 보셨다, 막 이렇게 될까봐 사실 이 마진 계산기를 보내 뿌리는 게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그래서 제가 요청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를 사용함에 있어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인지하신 분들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용하시면서 궁금한 거는 뭐 제가 이걸 카페에 올릴 거니까요. 카페에 질문을 하셔도 좋고 저희 공대셀러 채널에 문의하셔도 제가 가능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진 계산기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